여자의 코 짧게, 남자의 코 길게, 그리고 밑에까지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눈썹 하나, 두 개. 여기다 여자의 속눈썹이 앞쪽으로 하나, 둘, 셋. 이게 1번이거든요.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요거의 모델을 조금 복잡하게 변형시킨 게 2번이에요. 자, 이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천천히 보고 그리면 되니까요. 자, 그려볼게요. 자, 여자의 코 짧게, 남자의 코 가고 나서 지그재그로 입술 밑에를 쭉 이렇게. 자, 여기서 남자의 머리 그립니다. 하나, 둘, 셋, 귀 갔다가 밑으로. 좀 흐리면 한 번 더 해도 돼요, 이렇게. 자, 여자의 머리가 기니까 밑에까지 다 내려옵니다. 자, 눈썹 그릴게요. 자, 이렇게. 여자의 속눈썹은 마찬가지로 두 줄로 가서, 자, 두 줄, 하나, 둘 가고요. 남자의 입술, 여자의 입술 이렇게 해서 서로 마주보고 키스하는 느낌인 거죠. 그죠? 어려워요. 끝났습니다. 자, 연인 2번 끝났고요. 병아리 누구죠?
병아리.
야, 그거 날로 먹는데요? 네.
병아리 좀 나중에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럴까요?
네.
네. 그럼 3번이 곰돌이 한번 해볼게요.
곰돌이.
곰돌이. 자, 곰돌이는 처음에 귀부터 떨어뜨리는데요. 솜을 떠서 하나, 두 개 먼저 떨어뜨리고요. 자, 주둥이부터 그렇게 이쪽을 떠서 주둥이를
알았어, 잠깐만, 내가 따로 전화할게.
떨어놓고 나서, 자, 코 찍고요.
일단 전화할게. 잠깐만 전화.
입을 여기서 이렇게 웃는 형태로 하나, 둘. 자, 주둥이 근처에다가 눈 하나 찍습니다. 자, 찍어주고, 자, 눈썹을 점으로 가요.
어,
하나, 둘. 그리고 콕 찍어서 귀 돌려주고요. 자, 콕 찍어서 귀 돌려주고, 제가 이쪽을 찍었었잖아요. 그죠? 거기 스크래치를 좀 가리기 위해서 먼저 하기 전에 얘를 먼저 이렇게 한번 찍어요. 그리고 발을 덮겠습니다. 너무 크게 덮었는데. 그래서 발바닥 하나, 둘, 셋 이렇게 발 곰돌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병아리 바로 들어갈게요. 병아리 보겠습니다. 자, 병아리 쉬운데요? 뒤에서부터 해서 찍어서 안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자, 찍어서 눈, 부리, 하나. V를 안에서 밖으로 그리는 거예요. 둘. 날개를 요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 요거를 그대로 그리는 거예요, 형태를. 둘, 셋.
병아리? 귀엽죠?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 형태를 이런 느낌으로 가도 되는데 되게 빨리 그릴 수가 있고요. 자, 곰돌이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돼지죠? 자, 돼지 볼게요, 돼지. 뭐 상당히 되게 많이 왔는데요. <laughs> 자, 돼지는 베이스가 곰돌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찍었어. 자, 이제 차이가 조금 있는데 돼지 귀가 어려워요. 자, 여기서 반을 이렇게 파줍니다. 그래서 얘 귀를 몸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안으로 이렇게 파주고요. 자, 몸에 이렇게 붙이고, 코가 이제 돼지 코니까 찍어서 이렇게 곰돌이처럼 갈라주고요. 얘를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돼지 코를 그려주는데, 하나, 둘, 옆으로 길게 뽑고요. 눈은요, 자율인데, 자, 잉크하는 눈으로 해도 되고요. 죽여버려도 됩니다. 이렇게. 자, 돼지. 됐죠?
네,
자, 이제 고양이 한번 그려볼게요, 고양이. 자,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돼지랑 곰돌이는 귀 자체를 떴잖아요. 그죠? 안 뜨고요. 얘를 그대로 당겨줍니다. 얘를 당겨서 폼으로 끌고 가요, 밖으로. 하나. 폼을 끌고 가서, 둘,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귀 속이 그려지죠? 끌고 가서, 하나. 천천히 끌고 가야 돼요. 하나, 둘. 그리고 찍어서 웃는 눈으로 하나, 둘 그려주고, 수염뿔 하나, 둘, 셋. 그라데이션이 좀 있는데? 하나, 둘, 셋. 수염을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이 그라데이션이 좀 있어서 웃는 형태로 나왔는데, 실제 고양이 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생겼냐면, 보면,
꼼짝없어.
약간 이런 눈이죠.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약간 웃는 형태로 바꿨습니다.
네.
자, 마시마로 한번 그려볼게요. 마시마로가 생각보다 쉬운데요. 그릴 만한 게 컵이 별로 없네요. 여기다가 그릴게요. 자, 하단 부분에 폼을 좀 떠서 살짝 볼록한 느낌이 되게 해주고요. 요거 없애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마시마로는 좀 우울한 느낌이 좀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자, 코 찍고요. 눈이 살짝 우울하게 길죠?
아,
또 되게 쉬운데요. 생각보다 쉽지만 귀여워요.
뭐가?
그리고 귀를 고양이 귀처럼 여기서 이렇게 당겨줘요. 살짝 이 위쪽에서. 생각보다 좀 귀가 좀 작게 나왔는데
아, 이게 마시말로야?
뭐 이거 마시마로요? 처음 알았어요. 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긴 했는데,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화난 마시마로 하려면
아, 귀여워.
여백이네.
이렇게 뭐 빠직 이렇게 넣어도 되죠. 그러니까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손잡이를 봤을 때 다 모든 손잡이들은요, 3시 방향으로 갔을 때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근데 제출했을 때 만약에 내가 그림을 그렸는데 이렇게 됐어. 그럼 어떻게 돼요? 돌리면 되는 거 저번 주에 봤죠? 그죠?
네.
네.
귀를 다시 그려야죠. 내가 회전하는 방향으로 그림 돌아갑니다. 근데 이렇게 돼서 돌려버리면 예를 들자면 그 대회에서는 감점 요소예요. 왜? 방향 자체가 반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에 그릴 때 손잡이 방향을 3시로 가게 해서 그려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해됐죠? 모든 디자인들은 다 이렇게 방향이 올 수 있게. 자, 영상.